안녕하세요, 해리킴입니다. 오늘은 영국 마트들의 과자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은 마트가 참 많아요. 약간 한국 편의점처럼 브랜드들이 좀 많은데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근데 가격이 조금 다르긴 한데 다들 top seven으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로 엠앤에스. 그래서 워털루역 안에 있는 엠앤에스고요. 엠앤에스는 과일이 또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자체 브랜드가 조금 있어서 첫 번째 퍼지 피그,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못생긴 것도 있고 이런 돼지 모양. 파티타임 어딨어? 파티타임? 파티타임이 제일 맛있는데 팔렸는 것 같아. 엠앤에스는 꽤 쿠키가 유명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일 맛 유명한 피스타치오. 쿠키랑 젤리 구매했습니다. 그다음에 다음으로 세인즈버리 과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인즈버리가 테스코랑 엠앤에스 약간 중간쯤에 있는 마트거든요. 신라면도 있고 기가 막힙니다 이거. 캐드버리 트윌 바이트 파우치 잘 만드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다음에 이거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손흥민 선수도 한번 먹어봤죠? 이거 진짜 맛없습니다. 이거 맛있습니다. 역시 밀키 초콜릿 크런치 쿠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걸 더 추천드립니다. 참 맛있어요 이거. 세인즈버리보다 테스코가 좀 할인을 더해서 테스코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팝콘이 있었는데. 다음으로는 테스코. 제일 가성비 좋은 마트죠, 테스코. 그리고 이 젤리 진짜 맛있습니다. 사워 패치. 그리고 콘프로스트는 이거, 이거 맛있어요. 이거 콘프로스트. 봐봐. 어? 똑같나? 아까 거기가 더 쌌나요? 이거 음, 그리고 원래 이것도 할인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 라인도 진짜 없어요. 이것도 아, 씨. 최악이에요, 최악. 저번에도 한번 말했지만 하고 여기에 올려놓으셔야 이게 진행이 됩니다. 테스코 클럽 카드 이거 무료로 받으실 수 있거든요. 받으면 이렇게 이 파운드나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는 거에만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할인하면 막 일 파운드 이러는데 저는 두 배 가격으로 사게 됐습니다. 하여튼 그 클럽 카드나 그 세인즈버리 넥타라고 있어요. 그런 카드들이 다 무료 가입입니다. 안 하면 손해일 정도로 조금 할인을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꼭 하시고 마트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집 옆에는 세인즈버리가 두 개라 또 다른 데 한번 또 가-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그 맛있는 팝콘이 있는데 저쪽 가게에는 없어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세인즈버리도 그러고 테스코도 그러고 이렇게 meal deal이 있어요. 메인 메뉴 하나, 사이드 하나, 음료수 하나. 이렇게 해서 삼 점 칠오 파운드 막 이렇게 하거든요. 스낵으로는 과일도 되고 뭐 과자도 되고 돈 절약할 땐 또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이 shortbread인가요? 이것도 맛있어요. 감자칩으로는 이게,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여기도 동일합니다. 찍고 내려놓으시면 돼요. 손이 없어 지금. 아홉 개 샀네. 그냥 top nine으로 하시죠. 지금 사실 손이 없어요. 여기서 솔직히 더 사먹지는 않고 딱 이 안에서만 사먹거든요, 항상. 그냥 top ten 말고 top nine으로 합시다. 그리고 그 엠앤에스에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머핀이랑 이렇게 빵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그 엠앤에스는 빵을 사 먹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자, 한 번에 다 먹을 순 없기 때문에 며칠에 걸쳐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 비스켓 사이에 이 초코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과자 하나 사가려면 이거. 근데 아까도 봤듯이 이게 맛이, 맛이 진짜 많아요. 근데 어떤 건 진짜 맛있고 어떤 건 맛이 없어. 양은 한 이 정도 있어요. 하나 사 먹어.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샤, 어우샤. 노란색 좀 신편이거든요? 그것보다 셔. 근데 맛있다. 이, 그, 비, 비, 아, 돼지꼬리. 돼지꼬리. 어우샤, 어우샤. 신맛 뒤에는, 어우샤. 원래는 제가 레이스 좋아했어요. 노란 색깔 과자. 얘도 쌈풍인데 뭐 일반 감자칩입니다. 근데 이게 은근 맛있어요. 음, 진짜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개 맛있어. 너무 짜지도 않아서 괜찮아요. 다른 거는 천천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초콜릿. 신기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초코칩 쿠키에 들어있는 초코 느낌이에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엠앤에스 쿠키 진짜 많아요. 요즘 피스타치오 유행하잖아요. 이거 여행 선물로 진짜 많이 사갑니다. 여덟 개나 들어있어. 어, 쉣. 피스타치오가 다 씹히거든요. 음. 트리플 초코칩인가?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초콜릿 쿠키. 음, 이게 할인하고 있으면 가성비가 좋은데 여기에 있는 초콜릿 쿠키가 훨씬 맛있네요. 근데 이거는 엠앤에스에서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엠앤에스가 없다 하면은 이건 대신 대용으로 이거는 세인즈버리랑 테스코에도 파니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냥 쿠키인데 음, 음, 날씨가 너무 더워. 음. 상상할 수 있는 초콜릿 쿠키 맛입니다. 천연색소로 만든 젤리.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이 있답니다. 오렌지, 라임, 블랙커런트, 라즈베리, 레몬.